행운의 오늘 운세입니다. 오늘 하루도 대박 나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행운의 운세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어떤 운세가 예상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행운기자 나와주세요.
행운기자입니다. 유월 삼십일 금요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쥐띠 행운의 수는 삼과 육 행운의 색은 소라색입니다. 사십팔 년생은 방심하는 사이에 엉뚱하게 돈이 빠져나간다. 육십 년생은 의욕만 가지고는 안 되는 일이 있다. 칠십이 년생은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는 것 같은 자신감이 샘솟는다. 팔십사 년생은 아무리 서둘러도 결과는 같으니 조급해할 필요 없다. 구십육 년생은 그다지 태평할 때가 아닌데 자신의 행동은 둔해지기 쉽다. 공팔 년생은 자신의 장점은 최대한 살리고 단점을 보완해야 할 때다. 소띠 행운의 수는 오와 칠 행운의 색은 황금색입니다. 사십구 년생은 감정에 치우치지 말고 이성적인 판단이 먼저이다. 육십일 년생은 근심 걱정을 다 잊어버릴 수 있을 정도로 잘 지낸다. 칠십삼 년생은 재정적으로 자립이 되어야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다. 팔십오 년생은 전력으로 질주하여 기회를 잡아야 한다. 구십칠 년생은 예전과 다른 마음이라는 것을 확인하게 될 것이다. 공구 년생은 줄기차게 노력해온 것에 대한 결과물을 보게 된다. 좋은 결과를 낼 수 있겠다. 호랑이띠 행운의 수는 삼과 구 행운의 색은 흰색입니다. 오십 년생은 실력으로 얻으려 하라. 더 값지고 소중하게 느껴질 것이다. 육십이 년생은 행복해지기 위한 중요한 결심을 해야 할 때이다. 칠십사 년생은 협상이 잘 이루어진다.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에 따라 금전적으로 큰 차이가 있을 것이다. 팔십육 년생은 기댈 수 있는 가족이 있다는 것에 마음이 든든해진다. 구십팔 년생은 기회의 포착 여부가 길흉을 결정해 줄 것이다. 십 년생은 잘 되든 안 되든 결과와 상관없이 기회를 준 것에 감사한 마음을 가져라. 토끼띠 행운의 수는 일과 사 행운의 색은 은색입니다. 오십일 년생은 알아서 할 것이라 믿고 무조건 기다리면 안 된다. 육십삼 년생은 일방통행인 사랑은 오래갈 수 없다. 결국 지쳐서 그만두게 된다. 칠십오 년생은 급한 마음보다 최대한 정확도에 초점을 맞추어야 할 것이다. 팔십칠 년생은 과하게 몰아붙이면 자신에게 화가 돌아올 수 있다. 구십구 년생은 마땅한 대책이 떠오르지 않아 깊은 고민에 빠진다. 십일 년생은 천천히 하나하나 풀어가면서 냉정하게 대처하라. 용띠 행운의 수는 이와 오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사십 년생은 마음이 편해지니 실수도 적게 하게 된다. 오십이 년생은 자신의 능력을 넘어선 일은 하려고 하지 말고 자제하라. 육십사 년생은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 소중함을 알게 된다. 칠십육 년생은 기대치에 못마땅한 결과가 나와도 실망하지 말아 주어진 결과를 받아들이고 감사해야 한다. 팔십팔 년생은 얼굴을 마주하면 속내를 감출 수 없으니 아예 만나지 않는 것이 좋겠다. 공공 년생은 뜻깊은 일에 조금이나마 힘을 보태서 덕을 쌓아라. 십이 년생은 심신이 너무 피곤하면 꿈자리가 편하지 않다. 뱀띠 행운의 수는 영과 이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사십일 년생은 제때 치료하지 않고 시기가 늦어지면 재발이 잦아지고 고통이 그만큼 길어질 수 있다. 오십삼 년생은 원칙도 중요하지만 융통성도 필요한 날이다. 육십오 년생은 지금은 조용히 뒤에서 도움 주는 것이 필요하다. 칠십칠 년생은 다른 날보다도 출근할 때 복장에 신경 써야 한다. 팔십구 년생은 오늘은 숨죽이고 가만히 있도록 하라. 공일 년생은 추억만 간직하고 미련은 버려라. 말띠 행운의 수는 삼과 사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사십이 년생은 그릇이 깨지는 등 뭔가 불안한 일이 있을 것 같은 예감이 든다. 오십사 년생은 곤경에 빠질수록 도덕적인 행동을 우선으로 해라. 육십육 년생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마음이 많이 움직였다는 것을 확인한다. 칠십팔 년생은 집착이 커지면 마음의 병만 키우는 것이 된다. 구십 년생은 아무나 가질 수 없는 소중한 것을 손에 넣는다. 공이 년생은 실력이 출중한 상대를 만나더라도 기죽지 마라. 의외의 결과가 따를 것이다. 양띠 행운의 수는 일과 구 행운의 색은 빨간색입니다. 사십삼 년생은 오랜만에 반가운 사람들과 만나 이야기꽃을 피운다. 오십오 년생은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는 말처럼 꼭 피하고 싶은 상대와 마주치게 된다. 육십칠 년생은 뭔가에 쫓기는 듯한 불안감이 엄숙해온다. 칠십구 년생은 남의 속도 모르고 행동할 수 있으니 상대의 마음을 잘 살펴라. 구십일 년생은 순간의 판단으로 희비가 엇갈릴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하라. 공삼 년생은 백날 말해봐야 소용이 없으니 이제는 한계가 느껴진다. 원숭이띠 행운의 수는 삼과 팔 행운의 색은 흰색입니다. 사십사 년생은 생체 리듬이 활발한 날이다. 행운의 기회도 잡을 수 있겠다. 오십육 년생은 자식이나 가족의 일로 속상해서 속병이 생길 것만 같다. 육십팔 년생은 반복되는 생활에 권태감을 느낀다. 팔십 년생은 왜 진작 만나지 못했을까 할 정도로 마음도 맞고 도움이 되는 사람을 만난다.
구십이 년생은 확신이 서지 않아 미루던 일을 오늘에서야 마무리를 짓는다. 공사 년생은 긍정적이고 밝은 사고로 사물을 바라보아야 할 것이다. 닭띠 행운의 수는 육과 칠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사십오 년생은 생각지 않게 생긴 웃음거리가 도리어 행운을 가져다 준다. 오십칠 년생은 가능성이 보인다 싶으면 과감하게 도전하라 뜻을 이룰 수 있다. 육십구 년생은 속에는 잘하면 술석잔이고 못하면 뺨석대라고 한다. 팔십일 년생은 이제는 어떤 연결도 하지 않는 게 좋다. 구십삼 년생은 일이 늦어져서 짜증이 나도 이미지 관리가 중요하다. 여유를 가지는 것이 성공의 열쇠가 되어준다. 공오 년생은 다른 사람의 의견을 묻거나 힘을 빌려야 한다. 개띠 행운의 수는 오와 칠 행운의 색은 빨간색입니다. 사십육 년생은 사소한 일이라도 가벼이 여기지 마라. 오십팔 년생은 오해를 풀 수 있을 것이다. 사랑이 더 깊어진다. 칠십 년생은 쓸데없는 욕심 때문에 상처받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 팔십이 년생은 기다리던 운이 찾아와 행운의 기가 당신에게로 간다. 마음도 편하고 일도 잘 풀린다. 구십사 년생은 상황이 어려울 때는 교과서적인 정석이 오히려 정면 돌파에 도움이 되어준다. 공육 년생은 어떤 말에도 흔들리지 말고 자신의 주관대로 밀고 나가야 한다. 돼지띠 행운의 수는 일과 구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사십칠 년생은 무리라고 느꼈던 것에 도전하면 성공할 가능성이 크다. 오십구 년생은 쓸데없이 상대방의 마음을 시험하려 들지 마라. 칠십일 년생은 자신이 먼저 변해야 상대를 바꾸는 지름길이 된다는 것을 알면 가정의 행복도 보장된다. 팔십삼 년생은 차로 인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미리 점검하라. 구십오 년생은 자신의 치부를 보여준 것 같아 마음이 무겁다. 공칠 년생은 과거에 얼마나 좋아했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이상 오늘의 운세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과 풍요와 사랑이 넘치는 멋진 하루가 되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